요즘 같이 추워진 날씨에 더욱 주의가 필요한 고혈압은 너무나도 흔한 병이기에 나이에 상관없이 잘 관리하지 않는다면 심장병, 뇌졸중, 신장병, 그리고 시력 손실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이를 예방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 하나는 우리가 먹는 음식에 주의하는 것입니다. 그렇기에 오늘은 고혈압을 예방하기 위해 피해야 할 음식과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째, 고혈압 예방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. 1. 나트륨. 높은 나트륨 섭취는 여러분의 몸이 혈압을 높일 수 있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입니다. 가공식품, 패스트푸드, 통조림 수프, 냉동식품, 그리고 소금에 절인 간식과 같은 소금이 많이 든 음식을 피하세요. 2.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. 지방이 많은 고기, 전유 유제품, 튀긴 음식과 같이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음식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고 심장병의 발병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. 3. 설탕, 사탕, 단 것, 그리고 설탕이 든 음료와 같은 설탕이 많이 든 음식은 체중 증가를 유발하고 고혈압에 기여할 수 있는 인슐린 저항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4. 알코올. 과도한 양의 알코올을 마시는 것은 혈압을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여성의 경우 하루에 한 잔, 남성의 경우 하루에 두세 잔으로 알코올 섭취를 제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5. 카페인. 적당한 카페인 섭취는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해롭지 않지만 과도한 카페인은 혈압의 단기적인 급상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둘째, 고혈압 예방을 위해 도움되는 음식. 1. 과일과 채소. 과일과 야채가 풍부한 식단을 먹는 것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베리류, 잎이 많은 채소, 그리고 감귤류 과일을 더 추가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. 2. 통곡물. 통곡물은 섬유질과 영양분이 풍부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통곡물빵, 시리얼, 파스타를 더 많이 먹어보세요. 3. 저지방 유제품. 탈지 우유와 요구르트와 같은 저지방 유제품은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칼슘의 좋은 공급원입니다. 4. 견과류와 씨앗. 아몬드, 호두, 그리고 치아 씨앗과 같은 견과류와 씨앗은 심장 건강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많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5. 지방이 적은 단백질. 닭고기, 생선, 그리고 콩과 같은 지방이 적은 단백질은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6. 허브와 향신료. 마늘, 생강, 강황과 같은 일부 허브와 향신료는 혈압을 낮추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음식의 맛을 더하기 위해 사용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몸에 좋은 음식을 선택하고 특정 음식을 제한하거나 피함으로써 우리는 고혈압을 관리하고 심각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